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용초사 제2기 3회 워크숍입니다. 오늘은 강의는 미만성 간질환하고 담낭질환 두 파트에 대해서 강의하고, hands-on 코스는 이제 간하고 담낭 담도를 위주로 하겠습니다. 예. 우선 이제 강의 앞서 가지고 요번 우리 5월 1일 날에 서울에서 롯데호텔에서 그 임상초음파학회에서 개최됩니다. 우리 이제 내과 의사의 개원 내과 의사에서 만드는 게 임상초음파학회인데, 그 임상초음파학회 워크숍이 5월 1일 하는데 우리 멤버들이 대구 멤버하고 서울 멤버들이 대거 강사로 나옵니다. 대구에는 뭐 다 아시는 이재준 선생님, 박선우 선생님 멤버 다 나오시고, 서울에도 이제 우리 멤버가 이민영 선생님하고 문규 선생님하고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 저쪽에 송강식 선생님이 또 강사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계시는 분들 우리 용초사 강의 다 하시고 나중에 또 이민영 선생님이 그 주도하는 서울 송도 초음파 거기에도 회원으로 가입하십시오. 내일 우리 거기에서 여기 자리에서 9시 반부터 또 회원들이 발표를 하게 되거든요. 발표를 해야 공부가 지식이 자기 지식이 됩니다. 앉아서 듣는 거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은 미만성 간질환이죠. 미만성 간질환. 이거 조금 반사가 돼가 잘 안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간질환. 미만성 간질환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만 간염, 이제 급성 간염, 그 다음에 만성 간염, 간경변이죠. 간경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초음파 소견을 병리를 기초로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질환을 이해할 때 그냥 단순하게 초음파로 고에코 저에코 고에코 외우면 머릿속에 하나도 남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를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죠. 급성간염이죠. 급성간염은 이제 크게 우리가 임상적성 알코올성 간염하고 바이러스성 간염이 있죠. 바이러스성 간염이 있습니다. 예.
급성 간염은 알코올성 간염인 경우에는 우리가 병변이 통화하고 밑에 그 누르시면 됩니다. 간에서 어디서 병변이 기시하냐면 central vein 있고 여기 portal area죠. Portal area. 여기 hepatocyte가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여기 sinusoid죠. Sinusoid고 여기 hepatocyte입니다. Hepatocyte. 알코올성 간염이라든지 독성 간염이라든지 이런 이제 간염은 간염이 가장 우리 liver에서 hypoxic area가 어느 쪽이냐 하면 central vein 쪽이죠. 왜냐하면 모든 vessel은 portal vein, hepatic artery가 portal area에서 여기에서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blood supply를 가기 때문에 우리가 toxic injury라든지 alcoholic injury를 받으면 주병변이 요 central vein 쪽부터 병변이 생기죠. 여기가 ischemic area입니다. Ischemic area. 그래서 여기서부터 병변이 시작이 되죠. 바이러스 간염은 틀리죠. 급성 바이러스 간염이나 만성 뭐 바이러스 간염이죠. 바이러스 간염은 생기는 것이 central vein 쪽이 아니고 portal area에서부터 병변이 생기죠. 예, 그렇죠. 여기 portal area죠. 그래서 병변의 시작 부분이 이쪽이죠. 이쪽에서부터 병변이 시작되죠. 바이러스 간염. 이렇게 병변. 그렇게 병변이 시작하는 부분이 좀 틀립니다. 뭐 알코올성 간염은 주로 이제 이쪽에 ischemic injury 때문에 fatty liver가 이제 fat이 우리가 독성이라든지 알코올이라든지 이런 injury를 받게 되면 예, hepatocyte의 간세포의 cytoplasm의 fat이 이제 많이 알코올에서는 여기에 핵이고 cytoplasm에 이렇게 fat이 accumulation 되죠. 그렇게 되죠. 그래서 급성 알코올성 간염은 이 간이 inflammation 되니까 간이 hepatomegaly가 되죠. Hepatomegaly, 간이 커지고 간세포는 안에 지방이 침윤이 되기 때문에 간세포가 고에코로 나옵니다. 고에코로 나오게 되죠. 예, 그렇게 hepatocyte 때문에. 바이러스 간염인 경우에는 이것은 liver가 안에 hepatocyte가 injury를 받죠. 그래서 hepatocyte가 ballooning, hepatocyte ballooning을 일으키죠. Hepatocyte가 또 hepatocyte가 간세포가 파괴가 되죠. 간세포 파괴를 일으키죠. 그래서 바이러스 간염에서는 우리가 liver가 그러니까 급성기에서는 간세포가 간이 커지게 됩니다. Swelling, 예, swelling이 되죠. 간세포, 간이 swelling 되고 hepatomegaly가 생길 수가 있죠. 근데 hepatomegaly가 뭐 그렇게 아주 심하지는 않으니까 우리가 초음파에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죠. 그런데 가장 이제 뚜렷하게 보이는 것이 아무래도 liver의 left hepatic lobe의 angle 쪽이 아무래도 blunting이 우리가 잘 표시가 잘 나죠. Blunting 되고 이제 우리가 간이 커지면 left lobe의 lateral segment가 이렇게 bulging이 되죠. Bulging이 됩니다. 돌출상이 보입니다. 간염의 돌출. 그 다음에 간세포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간세포가 destruction 되고 그 다음에 fluid가 보이게 되면 전체적으로 간실질 에코가 떨어집니다. 간실질 에코가. 왜냐하면 간실 에코가 저하되는 것은 간의 안에 fluid가 고이기도 하고 간세포가 부서지고 간세포가 cytoplasm이 ballooning change를 했기 때문에 초음파 빔이 투과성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에코가 저하지면서 좀 heterogeneous하게 되겠죠. 불균질한 에코를 보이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중요한 소견 중에 하나가 GB 소견이 있죠. GB 소견에서 우리가 이제 간에서는 bile이 hepatocyte에서 production 해가 GB에 저장하게 되는데 간염이 생겨보면 hepatocyte가 bile을 production을 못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bile production이 줄으니까 담낭이 이제 shrink 되죠. 담낭이 이렇게 쓰면 담낭이 liver가 이렇게 보이는데 담낭이 이제 담낭 내강이 shrink 됩니다. 담낭 내강이 좁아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bile production이 없으니까 bile이 안 생기니까 GB에 저장할 bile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담낭벽이 두꺼워지죠. 담낭벽이 비후되는데 이거는 이제 메커니즘이 급성 바이러스 감염일 때는 아무래도 이제 portal vein이 압이 좀 높아집니다. Portal flow가 잘 안 되니까. 그리고 lymphatic 배출이 잘 안 되죠. 그래서 담낭 이제 문맥압이 높아지고 문맥압이 증가되고 담낭벽에 lymphatic 림프 배액이 잘 안 되니까 담낭벽이 이 굉장히 중요한 소견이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급성 간염이 아주 심할 때는 담낭이 쪼그라드는 것이 보이면 그 내강은 줄고 벽은 두꺼워지죠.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한 소견이 portal vein의 wall echo가 뚜렷해지죠. 이게 이제 portal vein이 이렇게 있으면 문맥이죠. 문맥은 wall이 굉장히 두껍지 않습니까? 문맥벽이 문맥벽 에코가 증가됩니다. 문맥벽 에코가 증가됩니다. 요거는 메커니즘이 두 가지입니다. 간이 에코가 떨어지니까 간실질 에코가 되니까 상대적으로 문맥벽 에코가 증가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림파 안에 문맥벽에 있는 lymphatic drainage가 잘 안 돼 가지고 문맥벽 에코가 떨어집니다. 증가됩니다. 이걸 이제 starry sky appearance, starry sky appearance를 하죠. 밤하늘에 이제 별처럼 보인다. 문맥벽이 하는데 주의해야 될 것은 젊은 사람 경우에 청년인 경우에는 간실질 에코가 좀 그 fatty 적기 때문에 굉장히 저에코로 보이고 문맥벽이 뚜렷하게 보이는 수가 있습니다. 그 청소년이나 젊은 사람은 문맥벽 에코가 굉장히 뚜렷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 그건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이제 소견이 되는데 조심해야 될 것은 급성 바이러스 간염이 다 이런 전형적인 소견이 보이지 않는 거죠. 아니 30% 정도는 뭐 완전 정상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 바이러스 간염에서 우리가 이 초음파 소견과 진단하는 것이 아니고 제일 중요한 것은 jaundice가 있는데 이것이 obstructive jaundice냐 medical jaundice냐를 감별하는데 초음파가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초음파의 역할은 jaundice가 있을 때 황달 환자에서 황달에서 우리가 폐쇄성 황달이냐 간실질성 황달이냐 이걸 이제 감별하는 거죠. 우리가 환자가 황달이 있을 때 bile duct가 dilatation 안 되고 GV가 이렇게 collapse 되고 이런 소견을 보면 바이러스 간염을 가장 먼저 의심해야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만성 간염입니다. 만성.
만성간염하고 간경변이죠. 간경. 사실은 만성간경변하고 간경변은 continuous한 질환이죠. 그러니까 이 병이 딱 지속적인 병변이기 때문에 어디서까지 만성간염이냐, 어디서부터 간경변이냐, 사실은 구별이 굉장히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만성간염 중에서 만성간염은 초기에서는 뭐 정상간하고도 표시가 없죠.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만성간염의 중요한 것은 fatty fibrotic change라고 하는 말을 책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 이제 만성간염에서 지방 침윤하고 fibrosis가 생기죠. Fibrosis가 생기면 간실질 에코가 고에코로 보입니다. 간실질이 고에코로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fatty도 고에코고 fibrosis 고에코니까 어느 것 때문에 고에코로 된다 하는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만성간염의 초음파 소견이라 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여기에 간좌엽 angle이 blunting하고 간좌엽 angle이 blunting해지죠. Blunting해지고 그 다음에 간실질 에코가 증가되고 불균질해지는 거죠. 불균질해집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이제 뭐 담낭 소견은 보이지 않죠. 담낭 소견이라든지 간내 간 결절은 보이지 않죠. 결절 소견은 보이지 않는 거죠. 예, 이렇게 됩니다. 이제 간경변은 이제 크게 나누면 우리가 micronodular cirrhosis가 있고 macronodular cirrhosis가 있죠. Cirrhosis가 있어요. 이제 micronodular는 알코올성이 있죠. 알코올성이 대표적이고, 이거는 바이러스성이 대표적입니다. 근데 같은 이제 cirrhosis가 nodule을 생겨도 예, 메커니즘이 틀리죠. 알코올은 central vein에서 시작해가 이렇게 퍼지게 돼서 이 결절 자체가 작은 3mm 이하의 결절이 생기죠. 3mm 결절. 근데 macronodular cirrhosis는 바이러스성은 portal vein에서 생기가 portal area를 연결하는 큰 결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해부학적으로 portal area, portal area를 연결하면서 큰 결절이 생겨버리죠. 그래서 대결절은 3mm 이상 결절이 생기죠. 물론 이제 알코올성도 오래되면 micronodule에서 macronodule 됩니다. 그래서 알코올성 간경변에서는 우리가 간경변으로 좀 잘 알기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결절이 워낙 작기 때문에요. 예, 결절이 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Macronodule은 이제 그래도 우리가 결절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만성간염하고 알코올성 간경변이나 조기 바이러스성 간경변을 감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제 책에 보면 옛날에는 여러 가지를 따졌는데, 예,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이제 가장 좋은 것은 이제 high frequency view로 liver의 left lobe를 봅니다. Left lobe를 보면 이렇게 이제 liver의 left lobe를 보면 요 표면이 이제 약간 nodular change죠. Nodular change가 있는데 이제 micronodular liver cirrhosis는 이렇게 도돌도돌 도돌하게 연결이 되는데 macronodular는 이 결절이 크기 때문에 결절이 탁탁 끊기는 겁니다. 요거는 요렇게 보여요. 요거는 micronodular는 연결이 되는데 요거는 탁탁 끊기면 요거는 macronodule이죠. Macronodule이다. Nodule. 요거는 micronodule은 연결이 돼 있죠. 예, 요걸 이제 보시고 간이 이제 이면이 돌출하는 거, 간 이면이 돌출하는 요걸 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옛날에는 이제 hepatic vein을 또 많이 봤습니다. Left hepatic vein이 이렇게 있죠. Hepatic vein이 있으면 hepatic vein이 이제 cirrhosis, 이제 hepatitis, chronic hepatitis는 hepatic vein이 비교적 이렇게 configuration 유지되는데 이제 cirrhosis 되면 요 모양이 굉장히 obstruction을 일으키죠. 그렇게 여기 굉장히 내강이 이제 불규칙해지죠. 직경도. 그 다음에 이걸 칼라 도플러를 해가지고 이 triphasic wave, hepatic vein은 이렇게 triphasic wave를 안 보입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그 도플라에서 triphasic이 정상인데 이것이 없어 소실되거나 또는 monophasic으로 이렇게 유지되면 이제 cirrhosis를 왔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이거는 굉장히 좀 믿을지 마 그냥 참고 정도 됩니다. 또 간단한 하나 방법은 예, 우리가 이제 환자들한테 compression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가 그냥 hepatitis일 때는 liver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liver가 약간 있는데 요걸 compression을 합니다. 우리가 probe로 compression을 해버리면 여기 조금 조금 내려가는 느낌이 납니다. 요렇게 요렇게 약간 약간 여기 compression 되죠. Concave하게 되는 그런 맛이 있는데 이제 cirrhosis 되면 liver가 아주 딱딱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liver가 요렇게인데 compression 할 때 liver가 요렇게 쏙 들어가는 맛이 없고 그냥 depression 되죠. Depression. 그러니까 밑으로 하향하면서 concave한 그런 것이 없는 거죠. Concave한 패턴은 없어지는 그런 의미. 그래서 사실은 구별은 어렵고 막 우리가 이제 이런 물결상이 있느냐, 그 다음에 hepatic vein이 어떻냐, 그 다음에 요걸 compression 할 때 싹 들어가면 아, 요건 아주 그렇게 cirrhosis가 심하지 않구나. Cirrhosis 때는 fibrosis가 심하기 때문에 쏙 들어가지 않고 그냥 밑으로 하방으로 밀려 내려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런 것이 이제 감별점이 들어갑니다. 자, 사진을 한번 스마트폰 찍으십시오. 네, 찍고 카메라를 닫으십시오.
선생님, 그러면 저기 그 macronodular에서 물결 모양이 끊기는 점.